개념도 하실 때 얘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하다고 볼 수 있는 게요. 공간이 쪼개질 때 얘를 하나의 뭉덩이로 이렇게 잡아서 주차 공간이라고 하지 않아요. 왜냐? 이 소간으로 차량 동선이 하나하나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블럭별로 하나, 둘, 셋, 넷 나눠지고요. 여기 차량 동선 들어가는 게 이렇게 화살표가 되겠죠. 그래서 얘네를 다 타고 이렇게 테두리 지듯이 이렇게 해서 동선이 지금 이 위로 있죠. 이게 너무 많이 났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나오고 여기를 다 이렇게 둘러싸요. 한 번씩 다 둘러싸서 이렇게 표시가 돼야 돼요. 뭐 책에 나온 것처럼 한솔책에서 한 것처럼 이렇게 잘라서 해도 돼요. 공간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이렇게, 이 책은 지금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뺐죠? 화살표 되는 거를 이렇게요. 이런 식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. 공간 빼는 거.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빼야 되고 여기에 주차 공간이라고 써주시고 하면 되는데 여기 뭐 주차 공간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나누셔도 되고 주차 공간 일, 주차 공간 이, 주차 공간 삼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주차 공간 쓰고 옆에다가 그냥 기술해 주셔도 되고요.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. 두 개 다 틀리는 거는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어, 아, 그리고 식재에서는 얘 써주시면 안 돼요. 식재에서는 출입구 표시를 안 하기 때문에 저 표시도 없으셔야 되고요. 음, 그리고 나머지 뭐 여기 차폐해 준 거, 완충해 준 거, 뭐 그런 것들 표시해 주시면 돼요. 개념도상에서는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되고, 한 가지 더 볼 거는 연계 동선이 다 되겠죠? 이렇게 있어야겠죠? 다 당연히 이동할 수 있으니까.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 화장실 있고 화장실도 연계동선으로 빠져줘야 되고요. 연계동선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는 거 꼭 확인해 주시고요. 음, 나가고 들어가는 걸로 해서 표시해 주시면 돼요. 음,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 기술 원래 해주시던 대로 기술해 주시면 되고요. 음, 다른 거는 뭐 더 어려운 거 없다고 봅니다. 이 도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. 어려운 거 아니기 때문에 그려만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 문제에서 준 대로 그 이 점 오 곱하기 오가 일반이고 문제에서 딱히 장애인을 주진 않았지만 우리는 장애인까지 그려줍니다. 장애인 주차. 그리고 장애인 주차 옛날에는 이렇게 블럭 같은 거에 있는 거에 막 끝에 하나 정도 이렇게 주고 이랬는데 지금은 장애인 주차 그 대수 놓는 데는 또 따로 빼주잖아요. 그러니까 요즘 대세를 따라서 따로 빼주시고요. 그다음에 요런 거 크기 같은 거는 꼭 지켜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 굳이 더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도면 구성은 이 정도로 하시면 되시고, 음, 대수 맞추는 거 그것만 좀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나면 이제 다음 요거는 이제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설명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해 못하실까봐 조금 걱정은 되는데, 이게 진짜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대수 맞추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도면 자체는 좀 단순한 도면이에요. 그래서 이거 나오면 한번 그려봤다면 나오셨을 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도 문제가 그 나오는 연도마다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있기는 해요. 뭐, 뭐 그래봐야 휴지통 그려라, 음수정 그려라, 뭐 그런 것도 꼭 빼고인 거랑 대수는 안 변했고, 음, 크게 뭐 변하지는 않았어요. 근데 그래도 어쨌거나 문제는 좀 내가 해봤던 도면이더라도 시험에서는 꼼꼼히 보셔야 되니까 너무 외워서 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어느 정도는 암기를 하는 게 맞지만 완전히 이 도면을 알고 있어가지고 문제를 읽지도 않고